안녕, 나 대웅이라고 해. 만나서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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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Like Kanye West. Yeah, I'm counting my blue face. 응태계왕 나를 둘러싼 많은 여대생들 댐 여대와 음원 수입으로 연명 눈앞이 새노랄 뿐이야. 마치 이무진 랩으로 벌었지 요직. 넌 카메라 앞에서 민호이가 차린 밥 먹지.
내 준비 안 됐어 아직.
너무 재미없는데요? 조금 더 센 거로.
10. 아, 죄송합니다. 카메라 울렁증이 생겨. 많이 들어주세요.
저희 아이폰 SE 브라더입니다. 이 얼마나 작은지 보이십니까?
그냥 제 폰하고 비교하면 어때요?
아이고.
진짜 작다. 두 개 합친 거만 하네.
진정한 힙스터라면.
근데
배터리가 2시간 안 가요.
아, 진짜요? 아,
겨울에는 그냥 3분 만에 꺼져요.
너무 힙스터 아니에요?
힙스터가 아니고 그냥 관심이 없어. 무단 투기는 하시면 안 됩니다. 버리는 곳에다가. 새끼들아, 니네가 뭐를 알아?
아, 이거 버리지 말라고요. 지구가 아픕니다.
지구가.
밥 먹자. 나 뭐해서 먹어 여기서.
이제 노창님은 사진 더 없으셔서 네, 갈아입으셔도 되는데 추가로 계속 계셔도 되고요.
아, 네. 노창 시키에 집에 가도 되네? 다 쉬어, 다 쉬어.
쌍놈의
네. 너 그거 커버 신경 써야 되잖아. 야, 나만 개새끼야, 나만. 야, 그렇게 존나 웃긴 게 이게 좀 더럽긴 한데 어젯밤에 배고파서 먹은 이 계란? 이거 안 먹고 그냥 갖고 왔어.
아, 생활이죠.
나 이거 내 열어. 모르고 또 안 잘랐어 바보같이. 그래서 이거 그냥 곰처럼 먹어야 돼 오늘.
진짜 이거 아니면 뭐하고 살아, 뭐 먹고 살았어. 하늘이 도왔네 진짜. 이거 아니면 아마 지금쯤 감옥에 있지 않았을까. 뭘 저질러서 어떻게든 뭐 저를 풀지 않았을까, 저 끼를. 돌아갈 때 네, 봤어요.
이거 봤어? 어디서 봤어? 위에서 아니면 아래에서?
저기 밖에 모니터 잘 나왔어요.
아, 좀 됐어. 봤어? 그러니까 너 것도 궁금해진다 이쯤 되니까.
형 립 맞췄어요.
아니, 나 하나도 그냥 대놓고 안 했어 아무도. 그냥 댄서라고 생각해 너를.
아니, 봤는데도 막
<laughs> 래퍼가 아니야. 나는 못해 이거 씨발 액팅하면서 지금 너무 심해. 이 노래 저기 뭐냐 그냥 사람들이 들었을 때 어쨌든 우리 70명에서는 이게 1등 나온 거잖아 압도적으로. 그렇죠. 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 거 아니야 이거.
저희 70명이 그렇게 생각했으면
그러니까 곱하기 1000만 하면 되지.
4,800명.
그러니까.
감사합니다.
저 까세요. 네, 그럴 것 같아요.
저 약간 그 고뇌하는 말.
좋다 좋다.